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한 꼬마가 나야가라 폭포에 갔습니다. 푸른 물이 보이지 않는 낭떠러지를 넘어 깊은 계곡으로 끊임없이 흐르는 것을 보고는 누군가가 저녁에는 이 물을 끄겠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물은 없어져서 다음날 물을 볼 수 없겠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폭포를 지나 더 올라가니 그곳에는 굉장히 넓은 강이 나왔고 아버지는 그를 데리고 이리 호수까지 운전해 갔는데 그곳에는 한없는 물이 고여 있었습니다. 우리의 믿음은 우리를 사랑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경험을 나누어 주어 우리에게 심어준 것입니다. 이 믿음은 믿음의 주인이 우리에게 계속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열어 믿음의 근원을 보여주십니다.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. 빌립보서 1장 29절입니다. 우리가 처음 믿을 때 열정을 다시 살려주시고 매일매일 성숙시켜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